Beautiful Korea UNESCO World Heritage 한국의 서원 중 버킷리스트가 된 병산서원, 도산서원, 옥산서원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서원인 병산서원. 두 번째, 퇴계 이황의 숨결이 느껴지는 도산서원. 세 번째로 계곡 물소리에 마음을 씻는 옥산서원을 소개합니다. 안동 병산서원은 서애 류성룡의 학문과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세워졌고, 화산을 등지고 낙동강과 병산을 마주하는 한 폭의 풍경화 같은 아름다운 서원입니다. 그리고 봄엔 매화 벚꽃이, 여름엔 붉은 배롱나무꽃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고려말 풍산현에 있던 풍악서당을 류성룡이 이곳으로 옮겼습니다. 1863년 사액서원으로 승격하였고 조선의 5대 사원 중 하나입니다. 물론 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에도 살아남은 서원이죠. 서원의 정면은 외삼문인 복례문입니다. 복례문을 들어서면 한국 서원 건축의 백미인 만대루가 펼쳐집니다. 만대루 유래는 두보의 백제성루에서 유래합니다. 만대루 기둥 사이사이마다 한 폭의 동양화가 펼쳐집니다. 이것은 하늘과 인간은 합일체라는 천인 합일의 성리학 사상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잠시 뒤돌아보면 복례문을 통해서 보는 벚꽃의 눈부신 아름다움에 절로 감탄사가 나옵니다.
만대루 밑을 통과하면 병산서원의 강단인 입교당이 펼쳐집니다. 붉은 배롱나무는 청렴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두 번째로 퇴계 이황의 숨결이 느껴지는 도산서원으로 갑니다. 퇴계와 제자들이 꿈꾼 세상 안동 도산서원으로 갑니다. 겸재 정선이 부채 위에 그린 도산서원도입니다. 도산서원은 도산서당과 도산서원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오, 벚꽃이 여기는 장난 아니게 펴있어. 도산서원으로 가는 이 길은 퇴계 이황의 산책로였습니다. 천광 운영대에 올라 낙동강을 바라보니 하늘의 빛과 구름의 그림자가 함께 낙동강에 감도는 듯합니다.
낙동강 가운데에 있는 섬 하나는 정조 20년에 도산별과 과거시험을 기념하는 비문으로 1974년 안동댐 건설로 인하여 현재 위치로 지상 10m 옮겨서 다시 지은 비각입니다. 도산서원은 퇴계가 직접 지은 도산서당과 제자들이 지은 도산서원으로 구분됩니다. 천연대의 천연은 솔개는 하늘 높이 날아오르고 물고기는 연못에서 뛰노네 라는 시경의 귀절에서 나왔습니다. 도산서당의 싸리문은 퇴계 이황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퇴계 이황이 직접 설계한 서당으로 제자들을 가르치고 학문을 연구했던 소박하고 단아한 구조로 이황의 정신이 깃든 곳입니다. 서당 앞마당에 있는 연못은 정우당으로 정우는 진흙 속에서 자라지만 절대 더럽히지 않는 선비의 고고한 삶을 의미합니다. 도산서당 맞은편에 있는 농운정사는 퇴계 선생이 직접 설계한 제자들이 거처하는 기숙사입니다. 관란한 마루에서는 낙동강 푸른 물을 굽어볼 수 있습니다. 농운정사에는 창과 문이 많아 제자들이 자연을 가까이하고 지혜를 쌓아가길 바라는 퇴계 이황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농운정사 앞쪽으로 정사성의 부친이 아들을 퇴계에게 맡길 때 지어준 건물인 영락서재가 있습니다. 영락은 논어에서 따온 말로 먼 곳에서 친구가 찾아오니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해서 영락입니다. 영락서재의 현판의 글씨는 퇴계 이황의 친필입니다. 자, 이제 도산서원으로 갑니다.
문을 들어서면 현재의 도서관인 광명실이 좌우에 있습니다. 서당과 서원으로 구분짓는 진도문을 통하여 서원으로 들어갑니다. 진교문을 들어서면 보물 제210호 전교당이 보입니다. 그 옆에는 동재인 선배들의 기숙사인 박약재가 있고, 도산서원의 현판은 선조 앞에서 한석봉이 직접 쓴 글씨이며 서재인 홍의재는 후배들의 기숙사입니다. 도산서원의 입교당에 직접 올라가서 그때의 숨결을 느껴봅니다. 퇴계 이황 선생의 신주를 모신 사당인 삼덕사가 뒤에 있습니다. 이황의 제자들이 꿈꾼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전교당 대청마루에서 바라본 전경은 아름답습니다.
옥산에 앉아 오석만 세심대 물소리에 마음을 싣고 자연을 벗삼아 담소를 나누다가 영남문 지나 무변루에 이르니 한석봉이 반겨주고 추사가 손짓하네. 구인당 마루에 앉아 앞산을 바라보니 낭낭한 목소리로 천자문을 외우고 초롱한 눈동자로 스승님을 따르던 유생들의 마음이 내 마음 드니 어릴 적 뛰놀던 마당에 동무들 웃음소리 들리는구나.